최고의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삼성 비스포크 일 등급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포도어 사구공엘 알케이칠공 에프 사구 엠 일 제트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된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넉넉한 사구공엘 용량으로 다양한 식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포도어, 삼 룸 구조로 냉장과 냉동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감자, 바나나, 김치, 육류, 와인 등 다양한 보관 모드와 듀얼 보관 기능이 있어 식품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지털 인버터 컴프레서와 메탈 냉각 시스템으로 냉각 성능이 뛰어나며 와이파이와 스마트 진단 기능으로 편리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조명이 밝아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사용자들은 넓은 공간과 깔끔한 외관, 빠른 배송, 친절한 기사 서비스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다양한 기능으로 고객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